안녕하세요. 어쩌다 나는입니다. 저는 원래 기술을 배우지 말라 말리는 입장으로서 많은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뭐 안 좋은 반응도 있었고 뭐 도움을 줘서 감사하다는 많은 칭찬의 격려의 댓글들 그런 것도 많이 받았는데요. 오늘 컨텐츠는 아예 무슨 기술을 배워야 될까 그러면 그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공, 타일공, 그 다음에 로프공, 이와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요리사까지 해서 뭘 배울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고, 그러니까 제가 아는, 제가 해본, 제 주변에 가까이 있는 애들을 이제 주변에 있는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타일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뭐 말하다 보면은 이것저것 개인적인 생각이 덧붙여져서 다른 직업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타일공 난이도를 일단 말씀을 다 드릴 건데, 난이도에 어떤 게 포함이 되는지까지 부속 요소들을 우선 말씀드리고 갈게요. 제가 말하는 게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거다 보니까 먼지, 소음, 위험성, 노동 강도, 페이, 이걸 종합적으로 뭐 5점 만점에 5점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타일공이고, 위험성, 사망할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0에 가깝고, 하다가 혈압이 오르거나 좀 그래서 죽을 수는 있겠네요. 하여튼 그런 거 빼고는 사고로 사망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그라인더가 이제 날이 터지는 경우에는 실명을 하거나 중대재해까지는 발생을 할 수가 있다. 완전히 안전하지는 않다. 뭐 절단 사고까지는 일어날 수가 있다. 그래서 완전 안전하지는 않으나 목숨을 걸고 하는 직종은 아니다. 그래서 위험도 5점 만점에 한 2점? 이제 얼마나 많은 먼지에 노출이 되냐, 얼마나 더러운 직업이냐를 따지면 목수, 로프공, 타일공, 요리사, 그 다음에 뭐 미싱 배운다고 하죠. 그것까지 포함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미싱 배우는 것까지 하면은 타일공이 5점 만점에 4.5점에서 5점 정도가 됩니다. 가장 먼지가 많이 일어나고, 이제 먼지도 종류가 많은데 방금 나열한 것들 중에서는 타일공은 일단 석재 먼지 플러스 해서 시멘트 먼지까지 들이마시게 돼요. 이걸 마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진폐증이란 걸 걸리게 됩니다. 폐가 섬유화 돼가지고 굳어가는 병인데, 이게 암을 유발하기도 하고, 수화 반응을 일으키기 전에 시멘트가 코랑 이제 입, 기관지로 들어가서 수분을 만나서 폐까지 닿게 되면은 당연히 석화가 일어나겠죠. 그게 가장 노출이 많이 되는 거는 타일공이고, 요즘 젊은 팀들은 마스크 잘 쓰고 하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마스크 쓰고 하면은 진짜 지랄 육갑을 떤다는 말을 합니다.
저도 그 소리를 들으면서 마스크를 못 썼던 적이 있어요. 진짜 막 째려봅니다. 저 새끼 진짜 왜 이렇게 지랄을 하지? 유난을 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화장실 안에 들어가서 바닥 쭈꾸미 잡는다고 해요. 바닥에다가 타일을 깔기 전에 이제 물이 하수구로 들어갈 수 있게 경사를 주는 작업을 하는데, 그때 시멘트가 섞인 이제 몰탈이라고 하는 거를 붓게 되는데 먼지가 자욱하게 일어나요. 그걸 다 마시면서 합니다. 뭐 그분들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게 가라앉고 나면은 들어가서 담배 한 대 물고서 일을 하시는데, 무거운 게 가라앉으면 뭐가 떠 있겠어요? 가벼운 게 떠 있겠죠. 미세먼지가 바로 그건데 그걸 다 드시면서 하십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 계시니까 뭐 그분들은 마스크 쓰는 거 이해 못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그런 분들이 많다는 거. 그래서 먼지, 깨끗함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게 타일공이다. 또 물이 튀기기 때문에, 또 덥기 때문에 몸에 땀이 막 나고 있는 상태에서 그라인더를 했을 때 나는 먼지도 피부에 달라붙고, 레미탈을 부을 때 그 시멘트도 피부에 달라붙고, 일단 굉장히 찝찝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별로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자, 아까 나열했던 것 중에서 위험성과 뭐 먼지가 일어나는 정도, 이거 하나 추가해야 됩니다. 장비, 이거 전혀 간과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일단 모든 건설 직종은 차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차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그 안에서 장비를 얼마나 사야 되느냐도 꽤 중요하거든요. 제일 많이 사야 되는 직업, 목수, 타일공, 로프공, 이 순서가 됩니다. 그 목수의 경우는 특히나 이제 비싸고 많은 연장을 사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좀 진입 장벽이 좀 높게 측정이 돼요. 타일공 같은 경우도 적지 않은 연장을 사야 됩니다. 일단 타일공을 하게 되면 뭐 한 가지 분야에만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전부 다 하게 되거든요. 뭐 천장 제외치고 벽체까지만 한다고 하더라도 바닥 벽체만 해도 쓰는 연장이 너무 가지각색이고 쓰는 재료에 따라서 필요한 게 또 다르기 때문에 연장에만 꽤 많은 돈이 들어가요. 차도 좀 크게 수납이 가능해야 되고, 그래서 연장 사는 게 목수 바로 아래쯤 되는 것 같다. 타일공도 정말 많은 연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수가 5점 만점에 5점이면 타일공이 한 바로 아래 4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이제 연장 얘기까지 했으니까 차량은 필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 버는 거. 점점 페이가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랑은 약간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벌써 그만둔 지 2년이 조금 넘어서 3년차 돼가기 때문에 타일공 제가 아는 기공의 일당은 25만원 정도였고, 개인 프리랜서로서 뭐 일량을 치는 만큼 버는 분이 계세요. 제가 있었을 때는 아파트 신축에 들어가서 화장실 한 칸을 떠바리로 다 붙이면 13만원, 벽만 13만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기공은 25만원, 중기공은 뭐 20만원, 18만원, 그리고 데모도부터 시작을 하죠. 보통 11만원에서 13만원 정도 했습니다. 목수의 경우는 페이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약간 타일공보다 2만원 정도 낮거나 아니면 연장값을 또 따로 받는다고 들었어요. 연장을 비싼 걸 쓰기 때문에 오야지한테는 연장값을 따로 준다. 그래서 뭐 30만원, 28만원 뭐 이렇게 받아가는 분도 있다 라고 들었었고, 일단 연장값을 받는다면은 타일공보다 높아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타일공보다 약간 낮은 수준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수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목수 일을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타일이랑 가장 많이 공정이 겹치는 게 목수였기 때문에 그나마 주워들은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목수를 해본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거 중요할 것 같네요. 기공이라 불리기까지 얼마나 걸리느냐, 그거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타일 바닥에 있었을 때는 한 3년 걸린다, 보편적으로. 우리 시험을 보게 되면은 공무원 9급 뭐 한 1, 2년이면은 열심히 했을 때 그 정도 붙어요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군번 안 꼬이고 군번이 꼬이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잘 했을 때 일머리도 있고 모든 게 다 순탄하게 갔을 때 기공이란 소리 듣기까지 한 3년이 걸린다, 타일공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었고, 저는 1년 3개월을 했었는데 어디까지 했었냐면 본드바리라고 하죠. 주방 본드바리 했었고, 화장실 본드바리 했었고, 마지막에는 화장실 되게 큰 사이즈로 나온 거 에폭시로 400에 800가 혼자 시공을 하다가 나왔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캐나다에 가서 혼자서 이제 포세린 바닥을 까는 일을 어쩌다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쭈꾸미 잡는 거 빼고는 다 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숙련도예요. 숙련도. 이 사람이 할 수 있느냐는 다 할 수 있어. 시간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짧은 시간 안에 얼마나 퀄리티 높게 잘 하느냐가 이제 사람의 몸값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특히 한국에서. 그렇게 따지면 저는 몸값이 굉장히 낮았던 뭐 타일공이었겠죠. 제가 마지막 에폭시 시공을 할 때 진짜 잘하는 형들과 정확히 속도가 2배 차이가 났었습니다. 제가 화장실 한 칸을 다 붙일 때 형들은 두 칸까지도 다 붙이고 집에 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한 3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목수는 기간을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 있어 보니까 대충 3년 정도 잘 풀리면은 기공 소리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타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분야도 여러 분야고 모든 걸 섭렵하는 거는 끝이 없는 거기 때문에 3년만 하면 모든 걸 싹 다 할 수 있다, 이건 아닙니다. 다만 일당이 한 25만원 정도까지 기공이라고 불리는 여러분들이 들은 그 몸값이 되려면 보통 이 정도 기간은 걸린다 라는 것이죠. 자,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타일공이랑 목공이랑 비교를 하면서 동시에 이야기를 하게 됐으니까 이제는 로프공, 제가 현직으로 있는 로프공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어디 보자. 로프공도 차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연장을 싣고 다양한 현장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연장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연장과 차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연장만 필요한 게 아니라 차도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연장 가장 적어요. 로프 한 벌. 그리고 로프공에도 되게 다양한 포지션이 있어요. 개보수, 페인트, 실리콘, 중공청소, 기존청소 이렇게 있는데 저는 중공청소를 하는 사람이고, 일당은 앞에서 설명한 그 두 개보다 훨씬, 훨씬? 훨씬이라면 훨씬이죠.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기공이 되는 속도 가장 빠릅니다. 제가 듣기로 앞에 있었던 선배들인데 특전사 출신이라고 합니다. 4개월 만에 일단은 타일 기공보다 기공만큼 받았고 6개월 차? 그때부터 이제 그냥 기공 단가를 받고 일을 했다고 해요. 정말 정말 잘했다는 소리를 아직까지 제 귀에 들릴 정도로 잘하신 분들이라서 기공이 되기까지 가장 빠른 거는 로프공이다. 먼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공사장에 있으니까 먼지를 안 마실 수는 없어요. 근데 이동간에 마시는 먼지 말고는 거의 없다. 정말 그것만 생각하면 엄청 깨끗하고 쾌적해요. 근데 항상 몸이 젖어요. 중공청소도 보니까 물을 뿌리게 되고 그 물이 저한테 좀 우비를 입어도 좀 맞게 되고, 여름에는 우비를 위아래 다 입을 수가 없거든요. 너무 더워서 바지만 입고 하는데 그래도 양말까지 다 젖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제를 독한 걸 쓰는데 그게 장갑이나 뭐 장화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시멘트 먼지, 그리고 공사 먼지들이 젖어서 온몸에 달라붙는 게 있기는 해요. 진짜 마른 먼지 같은 건 일어나지 않지만 이렇게 홀딱 젖는 그런 불편함은 있다. 그래서 먼지에 대해서는 한 5점 만점에 2점 정도 주고 싶어요. 그래도 이게 물을 계속 쓰다 보니까 뭐 그냥 아예 젖었을 때는 물로 그냥 샤워하면 끝인 느낌도 있어서 그렇게 점수를 주고, 노동 강도, 저는 처음에 타일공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곰빵도 하지 양중도 하지, 어떤 현장에 가면 사모래랑 시멘트랑 직접 섞기도 해요. 아직까지 삽질 진짜 하면서 이 사모래통 등에 메고 막 꼼빵도 하고 쪼그려 앉아서 10kg 넘는 타일 가지고 붙이고 무릎 꿇고 다니고 막 소음에 엄청 노출돼 있고 진짜 힘들다고 생각했던 게 타일공인데, 진짜 육체 노동으로만 따지면은 로프공 그 중에서도 중공 청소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본 바로는 얼마나 힘드냐면, 저는 타일이 한 30kg씩 되는데 그거를 엄청나게 많이 나르니까 이 악력이나 힘 같은 거는 타일공 할 때 제일 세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로프공은 49층 아파트에 올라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로프를 내리는데 그 로프 무게가 40kg야. 타일보다 무겁죠. 근데 일자로 이게 쭉 한 200m 길이가 늘어나 있잖아요. 바람에 휘날리고 막 어디 걸려있고 이거를 위험한 난간에서 자꾸 옮겨야 되고, 한 번 줄을 타고 나면은 그 200m를 끌어올려야 되고, 매달린 다음에는 칼질을 해야 되거든요. 유리에 시멘트랑 페인트가 붙어 있어서. 그러니까 일 시작부터 끝까지 손아귀 힘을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방아쇠 증후군이라고 손가락을 폈을 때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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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면서 안 펴지는 증상까지 제가 생겼는데, 그걸 따지고 보니까 단순히 몸이 힘든 거는 또 로프공이다. 훨씬 덥습니다. 노가다 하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군대에서도 그랬잖아요. 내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들다. 노가다도 똑같습니다. 다 우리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을 해. 근데 신기한 거는, 그래서 너 저거 할래 하면은 아, 그래도 우리 일이 낫지 이렇게 되거든요. 저는 타일공 할 때 타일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확실합니다. 로프공이 몸은 제일 힘들고, 너 그렇다고 해서 나보고 너 다시 타일공 할래라고 물어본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로프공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또 적성에 맞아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연장은 진짜 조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로프 한 벌, 말통 하나, 젠다이라고 제가 이제 줄에 연결해서 타는 의자가 있어요. 젠다이 하나, 그 사소한 칼, 뭐 뽕대라고 이제 뭐 창문 닦는 스펀지, 그 다음에 칼 부속품들, 장화, 뭐 호스, 뭐 이게 다거든요. 그래서 제가 레일을 작은 걸 타고 다니는데 레이 밴이에요. 그래서 뒷좌석에 두 명치의 연장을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연장이 비싸지도 않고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진입 장벽은. 다만 단점이라고 이제 로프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확실히 목숨에 대한 위험성이 너무 크죠. 죽을 수 있다는 거. 벌써 제가 이 줄을 타고 나서 근처에서 돌아가신 분만 한 2명? 이야기가 들린 게 2명이나 되니까 뭐 그 외에도 많이 계시다고 해요, 돌아가신 분들이. 물론 안전줄을 안 내리시고 막 그런 사건이었긴 했지만 그래도 타일을 할 때는 누가 뭐 일하다 죽었다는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니까 확실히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험도에 대해서는 5점 만점에 5점. 이게 적당히 다치는 일은 거의 없고 대부분 쥐포가 됐다고 포장을 하시던데, 아, 오징어 된다고 포장을 하시더라고요, 얘기를. 절대 떨어지면 안 된다. 너 그러다 오징어 된다고. 뭐 여기 경상도 지방에서는 떡갈비 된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는 5점 만점에 5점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위험하긴 위험해요. 안전줄을 해도 하면 괜찮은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자격증을 수료를 했고 안전수칙에 따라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만 보면은 사고가 나도 죽을 일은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사고 사례를 들어보면은 약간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은 경우가 많기도 하고 아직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경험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깔짝여 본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되게 깔짝여 봤어요. 바로 페인트 공도 해봤죠. 해보긴 해봤죠. 한 2달 정도 해봤으니까 페인트 공도 해봤고, 부모님은 미싱과 재단을 하시고 그 주방에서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있어 본 결과 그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일하는 거, 사람만 잘 만나면은 재미는 정말 있다. 몸이 힘든 일 중 하나예요, 주방 일도. 근데 현장보다는 덜 힘들죠, 확실히. 하지만 업무 시간 같은 경우는 진짜 노가다보다 더 길 수가 있고요. 페이는 그보다 훨씬 적고 대신에 조금 더 사람다운 일이라는 느낌이 좀 납니다. 먼지 구덩이에서 진짜 시멘트 먼지 다 뒤집어 쓰고 이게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밥 먹고 이런 건 없으니까 훨씬 더 인간적인 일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나 페이 부분에서는 현장 일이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주 6일 하루 10시간 정도 일을 했을 때 제가 주방에서 설거지 많이 하고 이제 prep, 소스 준비하고 막 재료 준비하고 이런 걸 했었는데 그때 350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제일 바빴을 때 350 정도 받았었는데 그 정도 돈은 기공 기준으로 했을 때 되게 적은 금액이죠, 일한 거에 비해서는. 근데 데모도랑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주방 쪽에서 더 벌었던 것도 같습니다. 만약에 요리에 소질이 있거나 꿈이 있고 철학이 있다면은 요리 쪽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돈은 보장을 할 수가 없지만 부가가치가 정말 높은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목공과 타일도 예술적으로 엄청 높은 수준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굉장히 소수예요. 근데 요리 쪽은 이 다른 분야보다 좀 더 예술이랑 가깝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리사가 된다고 하면은. 그래서 되게 나아갈 수 있는 한계가 더 높은 곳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직업 자체가. 밥 안 먹는 사람은 없지만 집에 타일 안 까는 사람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크기도 다르고 물론 경쟁도 더 많을 겁니다. 그만큼. 대신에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한계가 거의 없다라고 느껴지는 게 요리 쪽이라서 정말 꿈이 있으신 분들은 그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노가다 쪽에 와도 몸은 힘들고 벌이는 비슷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지가 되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 적성에 맞춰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리 쪽은. 제가 느끼기에는 공사판보다 더 사람 사는 곳 같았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다행히 지금 로프 일이 마음에 들고 페이도 훨씬 잘 받기 때문에 뭐 요리 쪽으로 갈 생각은 없습니다. 이번에 페인트. 페인트는 제가 캐나다에서 해봤는데 거기서 이 소리를 들었어요. 캐나다 부자는 벽지를 바르고 한국 부자는 페인트를 바른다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페인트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뭐 앞에 설명했던 것들처럼 난이도니 벌이니 이런 거는 설명드릴 수가 없지만 페인트가 상당히 저는 좀 지루했었습니다. 지루해요, 지루해 진짜로. 어릴 때 미술 시간에 2시간 동안 색칠해야 집에 갈 수 있었다는 그 아주 힘들었던 그 느낌을 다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페인트는 좀 제 적성에 맞지 않았는데 특히 다른 공정에 비해서 페인트가 더 지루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로프를 타게 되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페인트가 로프 중에선 제일 돈을 많이 벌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따로 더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미싱과 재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건설업종이랑 아예 딴 얘기죠. 요식업도 딴 얘기긴 했지만 이건 정말 완전 다른 분야예요. 저는 부모님한테 어릴 때부터 불경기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옷, 의류 쪽이 중국한테 시장을 다 먹혔다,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이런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예 그쪽을 배워볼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일단은 공장이란 곳이 자기만의 공간이에요. 저희 부모님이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월세로. 그 안에 장비도 다 있거든요. 그 안에서 디자인을 받아서 그 디자인대로 뭐 주문이 들어온 대로 이렇게 옷을 내어주는데, 만약에 자기 자신이 사장이 된다고 하면은 직업으로서의 메리트가 상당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업무 강도 자체가 업무 시간은 많을지언정 몸이 박살이 나지는 않거든요. 죽지도 않고. 그리고 벌이 같은 경우도 도배보다 조금 못 벌거나 그냥 그 정도 현장 기술자 중에서 좀 임금이 낮은 분들 레벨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사무실 안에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으나 필요한 장비나 장소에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다. 그렇다면은 자기가 이제 개꽁이 돼야 되는데 다른 팀 아래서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이쪽은 너무 사양 산업이긴 한가 봐요. 어린 애들이 배운다는 소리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고 부모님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기술을 배운다고 하면은 의류 쪽을 배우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요새 강하게 듭니다. 남들이 안 배우면은 그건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인 거고, 또 요새 시장의 추세가 많이 바뀌어서 로고 큰 거 박힌 걸 안 입고 다니잖아요, 사람들이. 잘 배워가지고 자기의 브랜드를 차릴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타일공, 목공, 로프공보다 페이는 낮지만 이 시장의 크기를 봤을 때 엄청나게 열려있다. 그 부분이 장점이 될 것 같거든요. 하여튼 이번 영상은 좀 길었는데 타일공, 목공, 로프공, 게다가 요리사, 페인트공 거기에 더해서 재단사와 미싱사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서 선택지가 달라지겠지만 가장 보편적으로 고민을 할 때 들어가는 요소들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기를 바라겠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